오늘은 가락변주 실습 2단계 화음 안의 음을 사용해서 가락변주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화음 안의 음이 무엇인지를 저에게 묻고 싶다면 이전 영상을 다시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전 영상을 하면서 여러분이 과제를 하나 하셨죠? 이런 식으로 화음을 가로로 풀고 그 다음에 화음 안의 음과 화음 밖의 음 같은 것들을 여러분이 분류하는 작업을 이미 한번 했고요. 오늘은 그때의 작업물을 옆에 펼쳐놓고 화음 안의 음을 사용해서 어떻게 가락 변주를 하면 되는지 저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 먼저 첫 번째 리듬을 정합니다. 리듬을 어떤 식으로 정하냐 하는 것은 여러분 저와 함께 4분의 4박자 리듬 만들기를 여러 번 했죠? 한번 4분의 4박자 리듬 만들기를 저랑 임의로 몇 마디 좀 해볼게요. 4마디 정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4분음표와 8분음표를 골고루 섞어서 첫 번째 마디를 만들어 보도록 해요. 4분음표와 8분음표. 두 번째 마디는 8분음표와 점 4분음표를 섞어서 만들어 보기로 하고요. 세 번째 마디는 점 8분음표와 16분음표, 그리고 그냥 8분음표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마디는 2분음표와 4분음표를 골고루 섞어서 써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 조건을 지켜서 여러분이 스스로 리듬을 만들 수 있는지 한번 스스로를 테스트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한번 해볼 테니까 여러분도 영상을 잠깐 멈추고 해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4분음표를 쓰자고 했으니까 일단 자, 여러분 지금 여기서 5선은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그냥 이렇게 한 줄짜리 줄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그리고 리듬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4분음표, 머리를 까맣게 칠한 것이 4분음표라고 했죠? 4분음표. 그 다음 8분음표, 꼬리가 하나 있을 때 8분음표입니다. 나는 그럼 8분음표를 두 개 써봐야겠다. 묶었을 때도 길이는 같죠? 저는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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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렇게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박자씩 묶어주면 좀 더 쉬워요. 나중에 가락 변주를 할 때 이렇게 두 박자씩 V자 두 개씩 이렇게 묶어주면 좀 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8분음표 이렇게 생긴 거고요. 점 4분음표는 한 박에 반이 붙은 거죠. 자, 그러면 V자 먼저 하는 걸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이 음표 먼저 하는 게 어렵다면 V자 먼저 하는 것도 참 좋습니다. 저는 먼저 점사분음표부터 해볼게요. 이렇게요. 점사분음표, 8분음표. 이번엔 반대로도 해볼까요? 이렇게. 따, 안, 따, 따, 딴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음표로 표기하면 점 4분음표 그리고 8분음표, 8분음표, 점 4분음표 이렇게 두 박, 이렇게 두 박 엮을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두 박, 이렇게 두 박 묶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마디 한번 해볼게요. 점 8분음표, 16분음표, 8분음표를 사용할 건데 아까 했는 것과 마찬가지로 V자 표기부터, 박자 표기부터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점 8분음표는 8분음표 길이에 점이 붙은 것. 그 다음 16분음표는 4분의 1 길이만 가집니다. 8분음표는 이렇게 반토막 짝대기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나는 좀 편하게, 쓰기 편하게 이렇게 해봐야겠다. 딴, 따, 딴, 따. 이걸 제가 랄라랄라, 랄라랄라라고 합니다. 왜 랄라랄라라고 하면은 딴따단따 이것을 여러분 랄라랄라랄라랄라, 여러분 랄라랄라랄라랄라 이 리듬은 쉽죠? 바로 이 리듬이 여러분이 쉽게 부르는 그 랄라랄라 리듬이거든요. 내 동생 곱슬머리 할 때 곱슬 곱슬 이 부분이 이렇게 생겼어요. 랄라랄라랄라랄라 할 때 랄라랄라랄라랄라 이렇게 생겼습니다. 랄라 요 점 8분음표와 16분음표의 조합이 결코 어려운 리듬이 아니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네, 그래서 어떻게 생겼냐면 8분음표에다가 점을 붙이고 그 다음 16분음표는 여러분 잘 알듯이 꼬리가 두 개. 마찬가지로 그리는데 이번엔 저는 꼬리를 붙여서 그려볼게요. 점은 머리의 바로 옆에 그리시고 꼬리는 묶으시고 두 번째 이 음표는 16분음표니까 꼬리가 하나 더. 보이시죠? 잘 안 보이나? 네. 이렇게 네. 보이시죠? 그 다음 랄라랄라 복잡하게 했으니까 한 박자, 그러니까 두 박자는 복잡하게 했으니까 좀 단순한 두 박자도 만들어 볼게요. 4분음표도 섞어서 짠, 짠 이렇게 하나 하나 랄라랄라 짠 짠 딴 따단 따단 딴 이렇게 써보았습니다. 마지막 마디 이렇게 두고 마지막 마디 2분음표, 4분음표 사용하겠다 했는데 2분음표는 투명한 머리, 하얀 머리에다가 꼬리 없이 두 박자짜리고요. 하나, 둘. 그 다음 4분음표 까만 머리 한 박. 자, 그럼 어떻게 사용할까요? 저는 4분음표 먼저 좀 쓸게요. 두 번 쓰겠습니다. 딴, 딴, 그 다음 길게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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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제가 리듬을 만든 건데요. 리듬을 미리 만들어 보았어요. 그럼 리듬을 정한 다음에 뭘 해야 되죠? 사용할 음을 고릅니다. 사용할 음을 고를 때는 여러분 <clears throat> 화음 안의 음을 여러분이 만드신 게 있죠. 첫 번째 마디의 첫 번째 솔도미 화음에서 솔도미 중에서 음을 선택해서 고르면 되는데요. 우리 아까 전에 요 두 박자씩 묶었잖아요. 요 두 박자씩 묶은 거에 이걸 대입하는 거예요. 이 세 음 중에 어떤 애는 솔을 쓰고 솔, 도, 미라는 음 중에서 골라서 솔, 도, 미 중에서 골라서 음에 넣으면 됩니다. 넣으면 어떻게 되냐면 이거는 여러분이 정말 맘대로 고르시면 되는데요. 저는 제 맘대로 솔, 도, 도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리듬은 똑같이 합니다. 솔, 솔, 도, 도 이렇게 사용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박자 솔시레, 솔시레를 여기다 대입합니다. 저는 똑같이 솔로 시작해서 시, 시 이렇게 사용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리듬을 옮겨오면 솔, 시, 시, 솔, 시, 시 이렇게 첫 번째 마디를 완성했어요. 다시 볼게요. 화음 안의 음을 사용할 거예요. 솔도미를 사용할 건데 몇 박자? 두 박자 사용할 수 있어요. 한 화음당 두 박자씩 지금 배당이 되어 있거든요. 솔도미 두 박자 사용할 건데 이 리듬을 사용할 거다. 나는 솔도도로 선택했다. 그러면 리듬을 그대로 가져오고 딴, 따, 따 그대로 가져오고 솔도도에다가 머리를 찍는 거예요. 솔, 시, 시, 솔, 시, 시 이렇게. 자, 혹시 어렵다면 두 번째 마디에서 다시 보도록 합시다. 자, 두 번째 마디에는 화음을 이 두 가지를 사용할 건데요. 지금 첫 번째 얘는 두 박자, 두 번째 얘도 두 박자 배당을 하면 됩니다. 이 두 박자는 이 리듬으로 할 거고요. 이 두 박자는 이 리듬으로 할 거예요. 이 리듬은 제가 주어진 조건에 따라서 제 마음대로 정한 거예요. 여러분도 여러분 마음대로 리듬을 정하시면 되는 거예요. 8분음표, 점 4분음표를 반드시 한 번은 사용을 해서요. 자, 그러면 그대로 가져가 볼게요. 리듬 먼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따, 안, 따. 그 다음에 두 번째 박자 따따, 안. 이거를 그대로 따따, 안 이렇게 가져옵니다. 자, 가져오면은 지금 두 박자가 되죠. 한 박자, 두 박자, 세 박자, 네 박자 다 가져왔죠. 두 박자씩, 두 박자씩 가져왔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음을 넣어줄 건데요. 음을 뭘 넣어주냐? 두 번째 마디의 첫 번째 화음 미라도 중에 넣어줄 건데 저는 음표가 두 개죠? 그래서 두 개를 고르면 되는데요. 나는 도라를 고를 테야. 도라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쓰죠. 도라. 그 다음에 미솔시, 미솔 시 중에 저는 또 두 개를 골라야 되죠. 이번에는 나는 이렇게 도라 이렇게 두 번째 거, 세 번째 걸 골랐었으니까 또 통일감을 주기 위해서 저는 시솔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시솔 이렇게 할 거예요. 시솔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음표를 그대로 옮겨오면 되겠죠? 여기 있는 이 도를 그대로 위로 옮겨옵니다. 도. 여기 찍습니다. 근데 내가 가진 게 점사분음표죠. 점사분음표를 그려줍니다. 도. 그 다음 라를 할 건데 8분음표야. 그럼 8분음표를 그려줍니다. 마찬가지 C 찍고 나는 8분음표구나. 그 다음 점사분음표 이렇게 찍어줍니다. 이해가 되실까요? 자, 계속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박자를 먼저, 리듬을 먼저 집어넣어 줄게요. 랄라랄라 리듬 쓰기로 했었죠, 저는. 랄라랄라 딴, 딴 이렇게 넣어보도록 할게요. 랄라랄라 딴, 딴. 자, 음은 어떤 걸 사용할 거냐면 지금 제가 요 두 박자에서는 하나, 둘, 셋, 넷, 네 개를 선택할 수 있죠? 자, 세 번째 마디의 첫 화음이었는데요. 그러면은 요거 파라도 중에서 네 개를 고를 수 있어요. 저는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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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파라, 파도 이렇게 골라볼게요. 자, 찍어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라, 파도. 음표 위치는 찍었고요. 이제 리듬을 옮겨 적어 보겠습니다. 랄라, 이거 요렇게 생긴 거였는데 이제는 익숙해지실 때도 됐어요. 파라, 파도 요렇게 생겼습니다. 풀어서 그려보면 이렇게 생긴 리듬인데요. 이것을 제가 묶어서 이렇게 그렸습니다. 자, 세 번째 마디의 첫 번째 화음 파라도에서는 이제 다 했고요. 이제 세 번째 마디 두 번째 화음 미솔도를 사용할 건데요. 제가 가진 음은 한 개, 두 개예요. 그래서 두 개만 고르면 됩니다. 미솔도에서 저는 솔도 두 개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음은 솔을 하고 두 번째 음은 도를 하겠어요. 음을 그대로 가져옵니다. 솔, 도. 자, 근데 4분음표죠? 그래서 까맣게 칠하고 까맣게 칠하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파라, 파도, 솔, 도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마지막 마디 자, 화음을 사용하는 거 여기 파라도 두 박자, 솔시레 두 박자 사용할 건데요. 리듬은 여기 제일 위에 있죠? 한 박 한 박, 그 다음 두 박짜리 이렇게 사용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그대로 이렇게 대입을 하는 거죠. 파라도 한 박 한 박, 솔시레 한 박. 그러면 파라도에서는 제가 두 개를 고를 수 있죠? 두 개를 고를 수 있습니다. 파라도에선 두 개를 고를 수 있고 솔시레에서는 딱 하나만 고를 거예요. 그러면 저는 파, 파만 하겠습니다. 파, 파. 단순하게 갈게요. 파, 파. 그 다음 도를 할 건데 두 박이고요. 아, 도가 아니구나. 파, 파 하고, 죄송해요. 여기 솔시레 중에서 두 박짜리를 골라야 되죠? 그럼 저는 솔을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솔을 골랐어요. 그럼 솔을 그려줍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네 마디를 가락 변주를 완벽하게 하였어요. 화음 안의 음만 사용해서요. 노래를 불러보도록 할게요.